요번에 아카캉님이 코스프레 하신 게 엄청 화제가 좀 많이 됐어요.
네. 뭐지?
어떻게... 아니 반응 미쳤는데? 아니 님들.
여러분들 응원 많이 해주세요. 아, 저 모르는 사람 있는 것 같은데요. 저 짧게 다시 자기소개 한 번만 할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저는 애니 리뷰를 하고 있는 아카캉이라고 합니다.
네, 이 친구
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이 작품은 정말 직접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ボタンがパールでメカわらしい。ハーフつい。ちなみに私は女神です。
부탁드립니다.
나이스.
살짝 로리로리한 느낌이라 로리로 계속 밀고 나가려고 했어요.
예예.
Oh, yes.
귀여운 캐릭터들. 근데 원하는 캐릭터 있습니까? 보고 싶은 코스프레.
예.
나롱이 코스프레?
상당히
나롱이 말고 애니 캐릭터 좀 말해봐 이 자식들아. 고조사투 여체와?
아인즈
사이타마 뒤질래?
한마바퀴 나왔습니다. 한마바퀴.
제정신이세요?
여성형 거인 뭐야? <laughs> 오케이.
다 버즈란 입입니까? 확시. 아, 하지만
아 역시 보치의 세상에 살고 있는 건가 우린?
演奏も曲もまだまだだ。けど。無
토이토리 코스프레 확정입니다 여러분. 공약.
공약 제가 하겠습니다.
오케이. 보치더락.
보찌는 제가 할게요.
理です、絶対。
질문을 하나 또 드려보자면 제일 좋아하는 애니메이션.
제일 좋아하는 애니메이션? 아, 이거 진짜 못 고르는데.
그러면 러브 코미디는?
러브코? 저 백여친이요.
백여친.
왜 다 웃는 거지? 왜 다 뭐가 웃긴 거야?
자, 그래서 찾아왔습니다.
이게 왜 웃겨?
아카캉과 나롱주인 오늘의 맞짱 컨텐츠.
빠밤.
나롱이네 채널의 주축인 러브코미디 대 아카캉 채널의 주축인 이세계. 과연 어떤 장르가 더 재밌는가?
띵띵띵.
벌칙이 있어요. 첫 번째, 항복선언.
벌칙 가자.
그리고 두 번째, 방송 끝날 때까지 양치기.
이건 무조건 아카캉이 이긴다 이거.
아, 뭐 자신이 좀 있으신가 봐요?
이거 무조건 나다. 아, 당연하죠.
아, 이거 참, 이거 참.
지금 시대는 이 세계를 부르고 있습니다 지금. 띵띵띵.
요즘 똥세계 작품들이 좀 너무 많은 거 아닙니까? 아카캉님?
아, 그러니까 한창 똥세계만 계속 나오던 시기가 있었는데 최근에는 조금씩 명작 이세계물도 많이 나오는 것 같고, 예를 들어서 어둠의 실력자가 되고 싶어서라던가 똥세계도 이제 똥세계 나름의 또 매력이 있는지라. 저희가 그러니까 막장 드라마를 왜 봅니까? 막 김치 싸대기 때린 거 그거 왜 봅니까? 자극적이잖아. 재밌잖아. 똑같아요. 이세계 보는 이유 똑같아요. 그러니까 잘 팔리는 거야. 그러니까 계속 나오지. 절대 안 사라져.
아, 막장인 건 좀 인정하시나 봐요?
네. 네, 저는 그 막장의 느낌을 좋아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번 분기 뭐 포션빨 이런 무지성 작품이 재밌다는 거죠.
무지성의 매력이 있긴 해요.
맞아.
또 소문으로는 또 똥세계 중에 똥세계, 이세계 스마트폰을 좀 좋아하신다는 소문이 있어요.
네. 아, 이세계 스마트폰 괜찮아요. 전개도 휙휙휙 바뀌고 매력적인 히로인들이 계속 나와가지고 볼만하거든요.
저도 진짜 한 똥물리 해요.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보기 힘들었던 이세계 작품 딱 두 개가 있어.
그래요? <laughs> 이겠죠, 하나는?
이세계 치트 마술사.
아, 네.
요거 다들 인정하시죠 여러분? 조금 이거 거시기하고 인정하시죠? 두 번째가 이세계 스마트폰.
조금 힘들더라고.
아, 이런 거 맛있는 건데. 현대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이라면 흥미를 가질 수밖에 없는 소재. 히로인들이 계속 모여 막 아내가 막 몇 명씩 돼. 이런 것도 이제 매력 포인트로 다가올 수 있죠.
오케이, 끝입니까?
살짝 말리는 것 같은데.
아우, 별거 없는데?
응.
제가 개인적으로 이 작품이 왜 별로였냐.
러코지.
첫 번째는 이 스마트폰을 가지고 이 세계에 간다는 참신한 설정이 정말 좋아요.
응.
근데 정작 스마트폰을 도촬이나 하고 앉았어.
네, 맞아. 어.
큰 위기가 닥쳤을 때 뭔가 스마트폰으로 해결하는 그림이 하나도 없고 그냥 뭐만 하면 슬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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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그냥 미끄러지게만 만드는 거야.
아, 근데 이 세계물은 원래 그 맛으로 보는 거예요. 소재는 그냥 소재일 뿐. 그걸 그렇게 굳이 활용을 안 해도 돼. 포션빨도 마찬가지야. 포션빨도 포션 활용 안 합니다.
아카캉님 너무 흥분하셨어.
ちなみに私は女神です。
그리고 두 번째가 매력적인 히로인과의 그런 알콩달콩.
네? 네?
이게 하렘 장르다 보니까 여캐들은 많이 등장하는데 여캐들의 매력이 조금 없지 않나.
왜요? 귀엽잖아.
아, 근데 <laughs> 예, 마음에 드는 캐릭터 있었습니까?
왜 우리 애들 뭐라 하세요? 전 단발머리 소녀 좋아합니다.
저는 요 구석에 있는 호랑이 요 친구가 제일 귀엽거든요.
아, 네? 네? 여자가 아닌데요? 저 히로인도 아닌데요?
<laughs> 그만큼 여캐가 매력이 없던 애니였다.
그래서 1기 끝까지 보셨습니까?
얘까지 다 봤어요. 저 리뷰도 했는데 무언가를 이렇게 다 보고 얘기해야 돼요.
네, 대박이네요. 알려달라고.
러브 코미디 뭐 한번 공격해 보시죠, 아카캉님.
러브 코미디요?
네네.
아, 근데 제가 진짜 러코를 안 보거든요. 거의 옛날에 유행했던 뭐 토라도라 애초에 러코를 왜 보지? 라는 의문이 들어가지고.
아니, 러브 코미디를 안 보는 게 말이 됩니까? 애니메이션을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얼마나 명작이 많은데.
약간 양산형 러브코는 보면은 막 답답해. 저는 오히려 그런 감정 하나하나 교류하는 러브 코미디물보다는 그냥 무지성으로 오빠 좋아해! 약간 이렇게 하는 무지성 하렘물을 좋아하거든요. 그냥 NTR 뭐 이런 거 없고 그냥 모두가 주인공 하나만을 좋아해. 그리고 모두가 그걸 인정해. 막 부인이 8명, 9명이야. 그래서 백여친을 좋아합니다. 백여친 웃기잖아. 좀 터지잖아요. 근데 히로인들 다 귀엽고.
아우, 그렇네요. 예. 뇌를 쓰기 싫은 아카캉이네. <laughs> 수많은 러브 코미디 연애물들이 명작이 진짜 많은데 니세코이 보셨습니까?
<laughs> 아, 니세코이는 봤지. 근데 니세코이 재밌게 보긴 했거든요. 캐릭터들도 다 귀여워. 근데 재탕까지는 생각이 안 든다? 되게 재밌게 보긴 했어.
재탕까지?
그리고 저는 그것도 살짝 못 견디는 게 그 엄청 달달한 분위기 있잖아요. 그 달달한 분위기가 났을 때 막 그 심장 쪽에서 막 뭐야 뭐야 막 막 이런 그 감정, 그 이상한 그거, 그게 부담스러워요.
예.
그거 싫어요.
에?
그 감정을 느끼고 싶지 않아요.
아니 그것 때문에 보는 거 아니야?
그게 싫어서 안 봐요.
뭐 연애세포 이런 쪽이 뭐 아예 사망하신 게 아닌가.
그렇다면 그럴 수도 있지. 뭐 노력상이 그럴 수도 있지.
<laughs> 아, 다들 엄청 공감하세요. 그게 좋은 건데, 야, 그 맛이 좋은 건데 아쉽네.
그니까.
러브 코미디를 보는 이유가 모에를 느끼기 위함이거든요. 최근 방영한 네바이에서 제가 진짜 모에를 느꼈던 건 지하철인가에서 가방을 이렇게 안아버리는 거야.
응. 아 이거구나.
와, 이거 요망한 친구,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내가 막 이런 그 감정.
그래요? 어떡하지? 어떡하지? 나 공감이 안 되는데. 근데 그거는 그냥 여자애들 많이 나오는 작품에서도 느낄 수 있지 않아요?
아, 그 비스크돌에서 그 호텔 그 딱 히앗하면서 둘이 싹 포개지면서 불 딱 꺼지고 그 장면 있잖아요.
손잡고 그 야.
그 레전드 장면.
아 어휴. 아 나 못 견뎌요. 그런 거 못 견뎌. 어. 저는 오히려 성검학원의 마검사도 그렇고 백여친도 그렇고 '아 요 부분 좀 모에하다.
이런 이런. 네네.
아 요 부분 좀 섹시하다.'
음흠.
약간 저는 요런 거 보는 건 좋아하는데 뭔가 그게 관계성으로 나타나면 살짝, 살짝 그래.
아, 그렇군요. 저는 그 간질간질함. 이 친구가 어떤 고민을 하고 있는지 이런 스토리들.
음.
저는 또 청춘 관련 이런 게 들어간다 요소가. 그러면 진짜 정신 못 차리거든요.
아.
예를 들어 사쿠라장 애완그녀.
아. 아 그거는 명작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그쵸, 그쵸. 중이코이, 중이병 사랑도 진짜 정신 나가 진짜 와, 예, 진짜 너무 좋아했어요.
중이중이. 아 진짜요? 그 중2 대사 뱉으면서 서로 막 고백하고 사귀고 요런 부분이 좋았던 겁니까?
ユータは私たちの契約は特別 だと。
리카가 여자 주인공이 중2병에 계속 숨어가지고 부끄러워하면서 남주한테 이렇게 속마음을 고백을 계속 못했었어요.
<gasps> 와. 예. 아 막 감정을 읽는구나.
리카가 진심으로 완전한 미소를 지으면서 얼굴을 붉히며 좋아한다고 고백하는 장면이 있어요.
음. 음.
好き。
와, 진짜 완전 심장 강타.
음. 나롱님은 캐릭터들의 감정의 라인? 감정 흐름? 요런 걸 엄청 읽으면서 보시네. 저는 약간 좀 시원시원한 전투씬 보고 짜릿함 느끼고 약간 고런 게 더 취향이랄까요?
맞아요, 맞아요.
표면적인 거를 봐 가지고 그래 가지고 요 차이인 것 같아.
마지막으로 이세계 장르가 얼마나 훌륭한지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이세계 이세계물이 훌륭하냐라고 묻는다면 훌륭한 편은 아니에요. 거의 그냥 군것질 같은 느낌이에요. 항상 건강한 것만 먹을 수는 없잖아요. 저 말고도 이제 몰래 숨어서 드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것이 또 이세계의 매력.
숨어서 먹어야 돼.
근데 살짝 숨어서 먹어야 되긴 해. 겉으로 먹기엔 살짝 조금 부끄러운 면이 없지 않아 있긴 해.
음흠.
우리 여러분들, 우리가 애니를 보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많은 이유들이 있지만 예쁘고 귀엽고 사랑스러운 여캐들을 보기 위함이 아니겠습니까?
아, 인정.
이 매력적인 히로인에게서 느낄 수 있는 이 모에라는 감정, 뭐 드라마에서도 영화에서도 느낄 수 없는 애니메이션 고유의 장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따라서 이 모에를 느낄 수 있는 알콩달콩 러브코미디, 진짜 최고의 장르입니다, 여러분. 이상입니다. 좋아, 그러면 판결단 여러분에게 투표를 한번 받아볼게요.
왜 다 나롱주인이 압도적이라고 그러는 거야?
오케이, 투표 시작! 우리 여러분들, 니세코이 오노데라의 그 부끄러운 그 귀여운 모습, 비스크돌 마린의 호텔에서의 그 코스프레하던 그 섹시한 모습, 여러분들 어쩔 수 없어.
당신네들의 그건 이세계물에 아니 그런 거 이세계물에서도 볼 수 있어. 이세계물에도 볼 수 있어. 선생님들, 이세계물엔 다 있어. 모든 게 다 있어. 너네들이 좋아하는 걸 다 집어넣었어. 야, 먹고 싶은 거 그냥 다 먹어. 내가 다 집어넣었으니까 이거 골라 먹어. 이런 게 이세계물이에요. 얼마나 좋아.
아카캉 다운!
야! 이 자식들아!
이세계 다운!
왜? 너네 이세계 좋아했잖아. 왜 이러는 거야? 아, 아카캉 다운!
벌칙이 기다리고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어떡하지?
자, 한번 낭낭하게 읽어봅시다, 우리 아카캉님.
저
네.
아카캉의 대왕 애니 유튜버 나롱주인님께.
여보세요? 도망간 거 아니야, 이 사람? 다시 한번요. 안 들렸어요?
와, 개 크게 했는데 뭔 소리 하시는 거예요? 양.
안 들렸어, 안 들렸어.
인정냐? 뭔 개소리?
예, 예.
지금 마이크가 터졌다는 느낌이 올라오고 있잖아요.
지금,
완전 개 크게 했구만.
님들, 안 들렸죠? 안 들렸잖아. 다시 해야 된대. 다시.
아, 선서.
선서.
저 아카캉은 대왕 애니 유튜버 나롱주인님께 다시는 깝치지 않겠습니다.
안 들려요.
냥.
요시, 아카캉 다운!
나롱이 나와.
<laughs> 나롱이 나와?
나롱이 나와! 냥. 어?
그쵸. 이제부터 방송이 끝날 때까지 우리 아카캉님은 양을 붙이겠습니다.
냥. 나는 고양이니까 괜찮다, 냥.
맞지, 맞지. 우리 원래 아카캉님 고향이잖아.
알려달라, 냥.
메인 콘텐츠는 이제 종료로 하고, 요번 신작에 대해서 조금 간단하게 얘기해.
아니, 애니메이션 배속으로 안 보냐?
아니, 님들 <laughs>
그만해, 이씨. 그만해, 이 자식들아, 이씨.
양채 붙여요.
냥냥. 죄송합니다, 냥.
똥세계거든요.
너무 좋다, 냥. 이런 익숙한 똥만 너무 좋다, 냥.
<laughs>
오늘 방송 끝까지 봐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냥.
냥.
감사합니다, 냥.
나바 캉바.
강빠냥. 공약.
오케이, 고치더라.